봄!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경남과 함께한 지난 봄을 되돌아봄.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팬데믹. 아직도 그 출구가 보이지 않는다. 텅 빈 거리와 텅 빈 학교, 텅 빈 가게는 생경하다 못해 차라리 공포에 가까웠다. 문화예술 행사는 줄줄이 취소되고 문화예술 활동가들은 설 곳을 잃었다. 대구는 광역시 전체가 고립되면서 생존을 향한 침묵의 아우성과 공포감이 도시 전체를 뒤덮었다. 그때 경남 지역 문화예술인들이 손을 뻗었다. 코로나19로 힘든 대한민국, 대구 시민들에게 음악을 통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 것이다. 이름하여 경남예술희망백신 온스프링. 서로가 서로에게 희망백신이 되어준 경남예술희망백신 온스프링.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경남과 지역문화예술인들과 함께한 우리들의 봄은 그렇게 따사로웠다고 봄. 여름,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경남과 함께한 지난 여름을 다시 여름. 2019년 의제 가운데 2020년 지속의제로 선정한 마을 공동체가 함께 만드는 마을 교과서. 사라져가는 원도심 문화를 안타까워하는 마음들이 모여 마을 공동체가 함께 마을의 지리나 역사를 담은 마을 교과서를 만들어보자는 2019년의 다짐은 마을 교과서를 넘어 마을 해설사 양성 프로젝트로 이어졌다.
마을 교과서를 통해 마을에 대한 살아있는 배움이 이루어지는 수업으로 와우! 우리 마을에 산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온 마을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 마을 교과서가 학교와 마을을 함께 사는 길, 그리고 교육을 살리는 길, 나아가 교육자치 공동체를 구현하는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한들산들, 봉림동 마을도서관과 주민자치회, 경남대학교, 경남교육청, 창원시, 아이들의 방학에 어른들은 마치 용광로처럼 끓어올랐다. 여름 어디 갔어요, 얼음? 가을! 공동체와 연대, 공유와 나눔의 가치가 빛을 발하는 코로나 시대의 가을 연가을! 지난 추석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보름달을 맞이했다. 고향을 방문하지 못한 섭섭한 마음, 가을에 어울리는 매칭 의제로 달랜다. 취약계층을 위한 공유 공간엔 무료 클린 빨래방 운영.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냉장고와 무료 빨래방에 더해 청년들의 일자리까지 생긴다면? 그뿐 아니다. 다회용품 공유로 일회용품 줄이기까지 환경운동 실천은 덤이다. 다음은 무료 빨래방. 독거 어르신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이불 빨래. 이제 걱정 내려놓으시고 수거와 세탁, 배송까지 맡겨주세요. 겨울, 경남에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 버킷리스트. 그런데 코로나는 갈겨 말겨 올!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한 맞춤형 관광 프로그램이 있다면 어떨까? 여행자의 선호도를 반영해 거점을 지정하고 지역 스토리를 발굴하는 관광 프로그램이 우리 지역에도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다. 그래서 겨울은 지역 웰니스 관광 매칭 의제를 제대로 실행해보려 한다. 마을 여행사를 꿈꾸는 사람들이 모여 마을 두레 여행사를 만들고 경남을 지역별 테마 관광의 메카로 만드는 꿈. 꿈이 아니라 벌써 현실이다. 다가올 우리들의 겨울은 꿈을 현실로 만들며 따뜻한 봄을 부를 것이다. 2019년 매칭 의제로 선정되어 2020년 문을 연 빵그레. 2019년 청년 자립을 위한 역량 강화 서비스 의제로 시작해 주식회사 하이트진로가 10년간 공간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남동발전 주식회사가 시설 투자와 교육비를, 창원시 자활센터가 제과제빵 교육 프로그램 협업기관으로 참여했다. 2020년 이전에 청년 자립을 위한 역량 강화 서비스는 잡앤업 프로젝트 취약계층 청년 인생 설계학교로 사업 고도화를 꾀하고 있다.
빵그레는 저소득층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공기업, 민간기업, 지자체, 그리고 지역자활센터가 협업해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청년들의 안정적인 일자리를 지원하고 창업이라는 최종적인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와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제2, 제3의 빵그레 탄생을 꿈꾸는 이유다. 올해 4월 코로나19로 학교 수업이 중단되면서 온라인 학습기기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 남동발전과 경남은행이 유휴자산인 컴퓨터 주변 기기를 기부했다. 경남도 사회혁신추진단과 경남자원봉사센터, 경남공익활동지원센터 등이 협업기관으로 참여해 지역 아동센터 학생들의 온라인 학습 지원에 팔을 걷어붙였다. 이 같은 모범 사례를 한국시설안전관리공단과 한국전력경남본부가 쭉 이어가기로 했다. 그 밖에도 공공놀이터, 유휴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모두를 위한 놀이터, 귀촌을 준비하거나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청년들에게 공간과 일자리를 제공하는 청년이 사니 하동이 살더라 프로그램.
학교에 부적응하는 다문화 가족 학생들의 자존감 회복을 위한 다문화 가족 놀이 역사교육. 찾아가는 성교육, 어르신의 성. 청소년 축제, 소외된 청소년과 함께하는 사회 참여 캠페인. 다문화 가족들이 많은 김해 지역 청소년들의 문화 다양성 증진을 위한 청소년과 함께하는 마음 나누기. 가출 청소년 안전 쉼터 만들기. 다 함께 프로젝트 세대 공감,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 쓰레기 분리수거, 쓰레기 인식 개선 교육. 신선식품 구조대, 버려지는 양질의 신선식품 선순환. 마을 빈집의 재탄생. 유휴공간 활용 마을 놀이터 열려라 참깨 조성. 환경의식 고취를 위한 환경교육까지. 그리고 또 하나의 의제가 있다. 우리 동네에 주치의가 있다면 얼마나 건강한 마을이 될까? 이 의제의 목적은 건강한 지역사회 만들기다. 대학은 전문 인력 투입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새로이 양성된 인력은 지역사회 보호자라는 신규 일자리 창출로 이어진다. 하나하나 모두 소중한 의제들. 가슴이 뛴다.